안녕하세요. 머니트럭 이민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연식이 아주 짧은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기아 봉고3 1톤 윙바디 차량입니다. 연식은 2022년 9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 7,497km, 미션은 오토미션, 그리고 성능상 단순 교환 전혀 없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누유 및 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현재 가격은 2,080만원입니다. 네, 그러시면 차량의 외관을 한번 살펴보실게요. 외관의 상태는 모두 양호해요. 도색의 상태는 모두 다 깔끔하고요. 앞쪽에 뭐 라이트라든지 어디 뭐 기스 같은 거 전혀 없고 한 바퀴 쭉 한번 돌아보실게요. 그리고 차량의 윙바디 같은 경우는 수동 윙바디예요. 이쪽에 뭐 전동으로 하시진 않고요. 네, 타이어 상태는 앞뒤 모두 양호한 상태입니다. 뭐 당장 교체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그리고 날개 쪽 상태 보시면은 뭐 찍힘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위쪽 한번 보시면은 기아 마크가 달려 있어요. 요거는 정탑이라는 얘기거든요. 네, 내부의 상태도 그렇게 뭐 심하게 찍히거나 문제는 전혀 없고 뭐 사용감은 있지만 그렇게 큰 데미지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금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위를 다 열어놨는데요. 수동 윙바디라서 이제 뭐 적재를 하시고 그러실 때는 요거를 당기셔서 내리시면 됩니다. 요거는 일반 성인 남성이면은 누구나 다 쉽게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정도로 힘만 주시면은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이 뭐가 있고 내부 상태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네, 차량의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요즘 출시되는 탑차들 중에 새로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현재 보시면은 지금 탑의 상태가 오픈되어 있죠. 이렇게 오픈되어 있으면은 뭐 시동을 걸려고 할 때 들리시나요? 이처럼 경고음을 발생해서 탑이 열려 있다는 걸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옵션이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탑을 닫고 한번 시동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는 탑을 모두 닫은 상태고요. 지금 시동을 걸거나 브레이크를 밟으려고 하면은 경고음을 울리지 않습니다. 네. 이 차량의 현재 실주행거리는 10만 7,507km입니다. 네, 이 차량의 등급은 GLS로 제일 높은 등급이어서 현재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장거리 운행하실 때 진짜 엄청 편리한 옵션이에요.
네. 그러시고 여기 상태 옵션은 되게 많아요. 사이드미러 폴딩 버튼이 있고, 그리고 겨울철 성에 제거, 핸들 열선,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상단부에는 내비는 순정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후진을 한번 넣어볼게요. 후진을 넣었을 시에는 이렇게 상단부에서 보실 수 있는 카메라가 이쪽이랑 상단부에 룸미러에서도 확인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 차량은 하단부에 한번 보시면은 하이패스가 내장되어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오토미션이고요. 쭉 보시면은 차선 이탈 보조장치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요거는 차선을 잡아주진 않고요. 운전 중에 차선을 넘어가시거나 그럴 때는 경고음을 울려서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옵션입니다. 네, 이 차량의 상태는 워낙 좋고요. 이 차량의 가장 장점은 지금 보시면 평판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거예요. 킹캡이라서 당연히 뭐 공간은 좀 협소하지만 뭐 잠시나마 쉬어갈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하단부에 저희 머니트럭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